얇긴 한데 뭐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운동하고, 그 다음에 좀 가격이 싼, 싸가지고 하나는 아까처럼 손가락이 빠진 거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손가락이 있는 걸 샀습니다. 어, 근데 좀 전체적으로 좀 상당히 얇네요. 얇어. 어. 이거는 좀 긴 거. 그래서 종류별로 제가 조금 약간 물건을 쟁여놓는 좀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같이 그냥 뭐 구할 수 있을 때 좀 샀고요. 얇긴 한데 뭐 운동하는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헬스 좀 가야 되는데, 헬스장도 가야 되는데 요즘 출퇴근 시간이 예전 대비해가지고 부쩍 늘어나는 바람에 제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회가, 기회 되면 한번 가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스크입니다. 뭐 마스크는 요즘 다들 많이들 있으신데 최근에 코로나가 다시 재유행하고 있는데 오늘 코로나가 또 사 급 독감